안녕하세요. 홍길동 씨의 월 오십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설명을 맡게 된 엘리입니다. 오늘은 백팔 주차 영상입니다. 적립식 브이알은 진행 과정 중 위험도를 점차 낮춘 다음에 목표액이 달성되면 인출식 브이알로 전환하여 매달 천만 원씩 배당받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이클 매매 상황입니다. 이번 사이클은 매매가 없었습니다. 현재 티큐큐큐를 총 삼백구십삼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평단은 사십 점 칠팔 달러이며 tqqqq 보유 평가금은 만 천팔십육 점 오삼 달러입니다. 매매가 없었기 때문에 사이클 마지막 날에 풀에는 천이백십육 점 구삼 달러가 남았습니다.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되면서 풀에 이백 달러가 추가되어 다음 사이클에서는 천사백십육 점 구삼 달러로 시작하게 됩니다. 현재 브이알 계좌 내에서 tqqqq 대 풀의 비율은 약 팔십구 퍼센트 대 십일 퍼센트입니다. 다음 브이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평가금 이는 만 천팔십육 점 오삼 달러, 직전 브이는 만 사백구십칠 점 일삼 달러, 마지막 풀은 천이백십육 점 구삼 달러, 새 적립금은 이백 달러입니다. 기울기지는 십이로 두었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V 값은 만 팔백팔십삼 점 육일 달러입니다. 이제 새로운 최소값은 구천이백오십일 점 영칠 달러이고 최대값은 만 이천오백십육 점 일오 달러입니다. 최대 최소 밴드와 tqqqq 평가금을 그래프로 표현하면 아래 그래프와 같습니다. 현재 적립식 브이알의 계좌 총액은 만 이천오백삼 점 사육 달러이고 총 투자금은 만 칠천사백 달러입니다. 수익률은 마이너스 이십팔 점 일사 퍼센트이고 수익금은 마이너스 사천팔백구십육 점 오사 달러입니다. 에스피와이 투자와의 수익률 비교입니다. 똑같은 금액으로 시작하고 매 사이클마다 똑같은 금액씩을 적립식 매수했다고 가정했습니다. 이번 주차 지정가 예약 매수 점입니다. 기간은 오월 팔일부터 오월 십구일까지로 반드시 잔량 주문으로 예약 매수 이 주치를 걸어야 합니다. 이십삼 점 오사 달러부터 이십일 점 칠칠 달러까지 하늘색 칸마다 두 개씩 지정가 예약 매수를 거시면 됩니다. 예약 매수를 실행하는 실제 과정입니다. 반드시 잔량 주문으로 선택하시고 이번 사이클의 기간을 선택하시고 지정가 및 두 개를 선택하고 첫 가격을 기입하고 하단의 매수 예약 주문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수표의 다음 가격을 기입하고 마찬가지로 매수 예약 주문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번 주차 지정가 예약 매도 점입니다. 마찬가지로 반드시 잔량 주문으로 예약 매도 이 주치를 걸어야 합니다. 주황색 칸마다 두 개씩 지정가 예약 매도를 거시면 됩니다.
예약 매도를 실행하는 실제 과정입니다. 반드시 잔량 주문으로 선택하시고 이번 사이클의 기간을 선택하시고 지정가 및 두 개를 선택하고 첫 가격을 기입하고 하단의 매도 예약 주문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도표의 다음 가격을 기입하고 마찬가지로 매도 예약 주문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매수점과 매도점을 한 화면에 볼 수 있도록 다시 편집해 보았습니다. 캡처가 필요하시면 이 장면을 캡처하세요. 처음 시작해서 지금처럼 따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홍길동 씨와 똑같이 따라간다면 평단에 상관없이 아무 때나 현재의 tqqq 개수와 예수금을 똑같이 맞추고 예약 매매를 이 주치 거시면 됩니다. 다만 밸류리밸런싱 투자법 또한 주식 투자의 특성상 반드시 목표대로 된다는 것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이번 주차에 할 일입니다. 주말 동안 계좌에 이백 달러를 추가하시고 예약 매수, 예약 매도 이 주치를 걸어주세요. 그리고 이 주 동안 이 계좌를 잊고 일상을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칩니다. 엘리였습니다.